자, 안녕하세요. 까칠미도입니다. 아, 오늘은 이십구일 월요일입니다. 월요일. 지금 시간은 여덟 시 반. 어제는 청양피싱호를 타고 갈치 조업 출조를 했고, 오늘은 어, 한치 외주 출조를 했습니다. 어, 한치 외주 출조를 왔습니다. 어제는 조업 출조고 오늘은 뭐 일반 낚시입니다. 근데 뭐 선사의 자리가 여유가 있어서 지금 자리를 두 개를 잡고, 가운데에서 자리를 두 개를 잡고 지금 이제 채비, 첫 채비를 이제 입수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아, 이제 한치 낚시는 외줄이건 오모리건 오늘이 마지막이지 않을까? 근데 그 이유는 뭐 팔월 일일부터는 뭐 갈치 출조가 주가 되다 보니까 갈치를 출조를 하면서 이제 갈치가 뜸한 시점에 한치를 할 수 있겠지만 한치만을 이용한 출조는 조금 좀 그러겠죠? 갈치가 더 재밌으니까. 자, 아무튼간에 이십구일 여수 출조, 어제는 조업 출조, 오늘은 갈치 조업, 오늘은 한치 외줄 일반 낚시 출조로 왔습니다. 하나는 어제 갈치, 어, 장비 그대로, 어, 로드는, 어, 하백구 쓰리 오백이십오에 백삼십짜리 영장대를 넣어서 육 미터 오십 정도 길이의 낚싯대와 팔백 엠지를 해서 십이 단 일반 스테, 일반 스테로 십이 단 채비를, 어, 넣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건 어제도 갈치 조업 출조를 할 때 이 밑창대를 쓰고 싶었는데 그 게으름 때문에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른쪽에 있는 이 채비는 밑창대 백오십짜리, 이게 백이십인가? 백오십인가? 밑창대를 가지고, 어, 십이 단, 여기는 삼봉만 열두 개를 넣어놨어요. 삼봉만. 뭐 색상별로 삼봉만 넣어놓고 이쪽은 일반 스테만 열두 개 넣어놓고, 그래서 이제 첫 채비를 입수가 된 상태입니다. 자, 오늘도 뭐 재밌게 해봐야 되겠죠? 조금 피곤은 하지만. 자, 오늘은 어제보다 더 날씨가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뭐 바다가 바람이 안 불고 그러니까 약간 더운 것 같아요, 어제보다는. 바다는 보시기에도 보이시죠? 장판입니다. 장판. 말 그대로 장판. 오, 밑창대가 입질이 왔어요. 밑창대가 쿡쿡 쳐박습니다. 밑창대가 보이나? 밑창대 여기 있습니다. 밑창대 입질이 들어와요. 먼저 들어온 건 밑창대가 입질이 들어왔어요. 밑창대를 쓰는 시점은 갈치건 한치건 밑창대를 쓰는 시점은 지금 시기가 딱 맞습니다. 어떻게 보면 팔월 한 중순 정도까지, 길면 팔월 중순 정도까지 수온이 많이 오른 상태에서, 어, 고기들이 많이 뜬 상태에서는 배 밑, 배 밑을 공략하는 이 밑창대를 쓰시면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어, 육백오십 정도의 이, 어, 갈치대하고 이 연장대를, 이 밑창대를 꼭 어떤 일 년 열두 달 가지고 다니는 낚싯대 중에 하나입니다. 갈치 출조를 갈 때는. 특히 이제 이 밑창대 같은 여름 지금 이 시기에 쓰면 아주 효과적이죠. 자, 아무튼 간에 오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갈치 장비로 하는 이 한치 외줄 낚시도 어, 아, 해보신 분들은 제 말씀을 이해하시, 반드시 이해를 하실 겁니다. 아, 재밌습니다. 뭐 갈치 외줄보다는 훨씬 힘은 덜 들지만 훨씬 여유스럽고 어, 훨씬 편하게 마리수의 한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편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전동릴의 힘을 빌어서. 뭐 오모리 같은 경우에는 직접 본인이 액션을 줘야 되지만 얘 같은 경우에는 계속 어느 정도의 속도로 계속 감아주면 됩니다. 입질이 들어오면. 지금도 첫 입질을 받고 지금 감아 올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계속 입질을 받아요. 올라오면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지금 한 일주일 전에, 어, 일주일 됐나? 오모리 출조, 어, 강진 마리앙 에이스, 어, 를 갈 때도 사십 미터 이내를 올라오지 않았는데 한치가 어제 같은 경우도 타선사의, 어, 말 들어보니까 어제 같은 경우도 삼십오, 사십오에, 어, 삼십오, 사십에서 안 올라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첫 채비를 지금 삼십오에서 놓은 상태입니다. 전동릴 수심으로 삼십오 미터. 그러니까 맨 위에 얘기가, 맨 위에 얘기가 삼십오 미터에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물론 삼십오 미터 아래에 있겠지. 아, 그리고 오모리 채비도 하나를 가져오긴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오늘은 오모리 채비를 안 하려고 합니다. 오모리를 그냥 거치해 놓는 외줄낚시 두 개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마음을 먹으니까 심청도 아주 편해요. 두 마리는 되겠는데 밑창대는 자, 오늘 첫 수입니다. 첫 수. 첫 수. 첫 수는 한치가 아니고 오징어. 역시 초반에는 오징어가 대세입니다. 오, 한치. 한치 한 마리 나왔어요. 한치. 오징어 하나, 한치 하나. 붕어빵 굽는 것 같아. 붕어, 붕어빵을 구, 구워보진 않았지만. 오징어! 오징어! 땅콩. 으이씨. 역시 초반에는 오징어가 대세입니다. 야, 묵직해. 묵직해. 너냐? 오징어. 아직도 묵직해.
네? 다시 또 묵시게. 어? 써야 되는데? 마지막인데? 마지막인데? 여기 있다. 오, 한치. 오징어. <laughs> 옆에서 또 금방 또 그 한치를 하겠다고 또. 가자. 지금 두 번씩 넣었다 뺐지만 초반 분위기는 좋습니다. 초반 분위기는. 일곱 마리 잡았나? 한치. 이건 한 마리. 어이구, 오징어. 오징어라 힘이 세, 힘이.
큰 통이죠.
한치다! 예, 제대로 맞았다. 이에 이, 삼에 삼, 사에 사, 오에 오가 안 되네.
한치 외줄에 나온 무늬입니다. 무늬. 한 일곱 시 반, 여덟 시 정도부터 낚시를 시작해서 지금 시간 여덟 시 반, 아, 열한 시 반입니다. 한치가 퍽퍽퍽 하다가, 물론 한치가 비율이 한 칠 대 삼? 육 대 사? 아, 오징어가 더 많습니다. 오징어가 육 대 사, 칠 대 삼 정도. 이제 조금 이제 얼마 전부터는 한치 비율이 조금 높아지긴 했는데 그래도 오징어 비율이 높아요. 삼봉하고 일방 스테하고 뭐 입질 빈도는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거의 비슷비슷해요.
사이즈는 뭐 작은 것도 아니고 대포도 아니고 그런 것들이 주종이에요. 뭐 저는 콧물 같은 건 콧물 사이즈는 안 잡았는데 저쪽 옆에서는 콧물 사이즈도 지금 한두 마리가 보여지고, 맨 뒤에서는 물론 대포도 한두 마리 나온 것 같고, 저는 자리가 가운데라 사이즈도 중간 사이즈만. 지금 열두 시 정도가 됐는데 네 마리, 다섯 마리, 세 마리 그렇게 쭉 올라오다가 갑자기 입질이 뚝 끊겼어요. 또 이제 잠깐 또 소강 상태에다가 또 입질이 오겠죠. 얘들도 쉬는 시간이 있나 봐. 아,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배들이 많습니다. 멀리. 어제는 이쪽에 한치 배들도 태풍 바로 뒤끝이라 조황이 대체로 안 좋았어요. 뭐 갈치는 어 뭐 갈치도 마찬가지였지만 한치도 마찬가지로 조황이 안 좋았다가 이제 오늘 좀, 오늘 좀 물도 안정이 되니까 지금 그래도 기본 이상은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스코어는 이게 계속 나오면 뭐 좋겠지만 지금 현재는 잠깐 멈춘 상태입니다. 그래서 지금 수심을 달리 줬어요. 얘는 이십육 미터, 얘는 십팔 미터. 아저씨, 아저씨, 어, 인사 안 하고 지나가, 그냥 지나가시면 어떻게 합니까? 인사를 하고, 구독자분들한테 인사를 하고 지나가셔야죠.
네, 반갑습니다. 청양 사무장입니다. 오늘 또 뵙네요. 근데 요즘은 고기가 잘 안 나와요. 많이 나와야지 우리 프로님이 기분이 좋을 건데, 여기는 지금 몇 도예요?
지금, 지금 그래서 몇, 몇 마리 잡으셨어요?
한 삼십 마리 했네요.
삼십 마리?
예.
나 가서 봐요. 확인해, 마리수.
예.
진짜?
예.
가. 삼십 마리. 자, 삼십, 이거 마이크 녹음되고 있으니까. 와, 많이 잡으셨네.
예.
내가 깜짝 놀랐네, 방금. 뚜껑 열고. 어?
우리, 우리 팬들을 위해서 나가 열 마리를 갖다가 상품을 드려야 돼.
야, 내가 그 이야기를 해야 되겠네. 우리 청양피싱호 사무장님이 팔월 일일 날 갈치 낚시대회 상품을 한치를 한 상자를 한 상자를 만들어서 상품으로 어, 협찬을 한다고 합니다. 아유, 우리 사무장님이 제 카페에서 인기가, 인기가 상당히 있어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유쾌하니까. 낚시가, 낚시만 하면 재미없죠. 어? 이야기하고 같이 뭐 음식도 나눠 먹고, 어? 그런 맛으로 낚시를 다니는 거지. 근데 저분이, 사무장님이, 저도 이제 말씀, 말을 이제 편하게 하긴 하지만 그래도 어른이니까 말 조심을 하죠. 근데 대체로 손님들한테 잘합니다. 그래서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무튼간에 감사하게도 한치 한 상자를 협찬하기 위해서 지금 열심히, 오늘 자리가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저쪽 반대편에서 낚시를 지금 하고 계십니다. 근데 삼십 마리라고 했는데 택도 없습니다. 자, 자, 오모리로 환수했습니다. 저 또 가요. 오모리 포인트로 가요. 아, 좀 나오세요. 아, 진짜 거기 낚시를 못하게 하네. <laughs> 히트. 오모리 포인트 갔다 왔습니다. 아, 나, 씨. 깔치가 바글바글하네, 깔치가. 아, 나, 씨. 아, 나 이 깔치, 씨.
우쉬. 아, 오징어가 오늘은 대세네. 히트. 내가 너희들 포위해봤다, 이제. 이 자식들아, 빨리 나와라. 너희들은 나한테 완전 포위돼버렸다.
오징어, 오징어.
야, 멋있다. 방금 분수쇼. 아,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멋있어. 오모리 포인트 좋아. 오모리 포인트는 똥구멍 자리였습니다.